이거, 이거 뭐야? 이거 안 돼.
곰세마리 한번 해주세요. 시작.
검지미가 한 집이 있다. 이거,
계속 불러봐. 응가할 거야.
이거,
곰세마리 불러볼까?
검지미가 한 집이 있다. 아빠가, 이지금, 엄마가, 아빠가, 엄마가, 이지금이야.
아빠 곰은 어때?
아빠가, 뚜뚜는 아빠가,
엄마 곰은?
아빠가, 엄마가 나중에
애기 곰은?
이지금 남이 귀여워. 엄마,
쭉 잘한다.
할아버지,
할아버지 곰도 있어?
할아버지 검도,
할아버지 곰도 있어?
엄마 검도, 미국도 검도, 아빠 곰은 뚜뚜네, 엄마 곰은 나중에
<laughs>
똑, 똑 잘한다.
아이고, 잘했어요. 아, 응가 다 했어?
네.
<laughs>